아, 나 진짜 오늘 뭐하지? 진짜 뭘 해야 될까요? 야, 왜 이렇게 오버워치 해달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여러분, 제가 진짜 오버워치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진짜. 예. 제가 너무 잘합니다. 예. 제가 너무 잘해서 안 돼요. 예. 너무 잘해요. 어. 못하는구나? 야! 야, 못하는구나라는, 야! <laughs> 야, 잠깐, 야, 사람 오버워치 키게 만드네. 기다려봐. 봐봐, 일단은 내가 전투훈련에서 보여줄게. 내, 나의 그런 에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가자. 응. 아, 나 진짜.
안녕, 나는 해결사가 왔어.
이거 너무 잘해요, 저 진짜 이 게임. 왜, 음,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 같지? <laughs> 어, 오케이. 아, 너 너무 너무 잘해. 봐봐. 내가 내 이게, 이게 제 트레이서 궁극기가 뭐냐? 펄스 폭탄. 저 펄스 폭탄 진짜 완벽하게 맞춥니다. 저기 저기 사람 보이시죠? 토토토. 어, 어.
다시 가볼까?
자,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지금 트레이서 궁극기 펄스 폭탄 진짜 이거 부착시키는, 이렇게 던져가지고 맞추는, 네, 그런 스킬인데요. 궁극기 이제 제가 저기 저 보이시나요? 얘한테 얘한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간다 간다. 오야, 토토
폭탄 선물?
깔끔. 자, 내 팔. 자, 내 팔. 어, 내 팔. 진짜 어, 저의 맵입니다. 자, 자, 간다. 트레이서 간다. 가자. 우리 팀에 어 뽀로리님, 저 트레 완전 잘하는데 보실? 완전 잘하는 거 이미 빨리 어필해줍, 어필해줍니다. 어, 바로 간다. 후, 힐러 있으니까 자, 탱커만 뽑으면 되겠는데 요즘 한조 좋겠죠? 예. <clears throat> 요즘 한조 좋죠. 예. 아, 야, 냉 대답했어. 어. 그럴 땐 안 본대. 야, 야, 빡치는데. 야, 야, 뽀로리 봐라. 야, 뽀로리 봐라. 나 진짜 잘한다, 뽀로리. 바로 바로 이렇게 점멸 세 번 땅땅땅 써주시고 한 번 타자마자 바로 한 번 더. 오케이. 자, 가고 저, 저기 오리사 있다. 오리사. 저 오리사 저거. 톡 톡. 오케이. 어, 야, 야, 잠깐만, 어디야? 으, 돌아가고. 야야. 편집.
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선물 챙겨볼게.
오케이.
기다려봐.
빵! 따다다다다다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진짜 코아 너무 잘한다. 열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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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오케이.
不许走！
오케이. 간다. 야, 거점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우와! 또또또또또또또! 오케이. 리셋. 오케이. 톡! 여기 간다, 간다. 야, 이렇게! 이 자, 자식이. 게임 이거 이깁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이겨요. 왜냐? 내가 잘하기 때문이지. 호. 또 오케이! 잡아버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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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이기는 건데. 아, 이거 내가 좀만 더 잘할 걸 그랬다. 어, 내가 좀만 더 잘할 걸 그랬다. 응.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열라고! 열어! 열어! 오케이. 가자. 톡톡톡! 오케이. 자, 깔끔하죠? 열로 갔어. 어? 또또또또또또또! 오케이! 또또또또또또또또! 오케이! 또또또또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자리야, 자리야. 어, hi요. 어, 어, 음. Hi. Hi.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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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잠깐, 메르시 왜 이렇게 세?
다시 가볼까?
야, 잠깐만! 자, 야, 작전사 못한다! 야, 작전사 이 대 일의 반칙이야! 야, 작전사 못해다. 오케이. 여기서 벌써 폭탄! 또또또! 빡!
이대로 느껴본 적 있어?
야! 나이스! 또또또또또! 자, 시간 역해! 도망가게! 야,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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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간다. Heal, heal, heal. Heal, care please, care please, care please. 오케이, 오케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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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뭐야, 어디 갔어?
고마워. 다시 가볼까?
깔끔. 야, 이거 뭐야? 오케이. 오, 잡았다, 잡았다. 이긴다 했지. 쉽다, 쉽다. 어, 아, 너무 잘한다. 어, 내가 오버워치만 계속했으면 진짜 프로게이머야. 여기다가 여기서 푹. 어?
강화 중.
이거 불안한데? 뭔가 이 농구공이 안 들어간 이유가 설마 우리의 패배를 의미하는 그런 건 아니겠지?
기다려. 정확.
야! 어, 뭐야? 왜, 왜, 왜 살았어? 어? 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농구공 아니야.
즐기는데.
농구공 아니야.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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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쪽, 그쪽. 어. 야, 뭐야 이거?